알쏭달쏭 이해하기 어려운 법. 실제 사례를 통해 도움되는 법률 상식을 알아봅니다.
김범선의 난리법썰.
수요일의 남자 법무법인 법승의 김범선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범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백일장 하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려면은 예, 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너무 떨립니다. 시키시는 건 아니시겠죠?
<laughs> 시켜야지.
시켜야죠.
시키는 것도 우리 김은 씨 담당.
자, 바로바로 갑니다.
아, <laughs>
자, 우리 김범선 변호사의 작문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이행시 달라. 자, 갑니다. 달,
달리는 라디오와 함께하는 수요일 밤.
오.
라.
랄랄라. 콧노래가 절로 나올 만큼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착하다.
야.
착해. <laughs> 이행시만 들어도 사람의 심성이 보이거든.
<laughs> 아이, 너무
야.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혼자 쭈그럽게 앉으셔가지고 뭐 이렇게 적으시나 했더니,
올곧다. 시킬까비.
아이, 다 들켰네요.
아, 스피커 이렇게.
네, 아이, 부끄럽습니다.
역시 변호사로서는 철두철미한
네.
아유, 그러니까요.
준비 정신이 필요합니다.
네.
예, 자, 그나저나 오늘 또 우리가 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2023년 12월 말 기준으로 전국 자동차의 누적 등록 대수가 2,600만 대에 육박을 하는데 인구 1.98명당 한 대의 자동차를 보유하는 셈이래요. 그래서 한정된 국토의 자동차가 기하급수로 늘어나다 보니까 주차 공간을 둘러싼 다양한 주차 빌런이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관련 내용을 준비했는데 어떤 내용인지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오늘 주차장 물청소 날이네. 아이씨.
엘리베이터에 주차장 물청소 공고가 붙었습니다. 이 자동차를 옮겨야겠다는 생각이 든 한편으론 주차장 붙박이 차 한 대가 떠올랐습니다.
아, 참, 맞다, 맞다. 그 차는 옮기려나? 아, 진짜 악당도 그런 악당이 없지. 오, 어떻게 하려나 모르겠네.
그 차는 아파트 주민이라면 대부분 알고 있는 주차 빌런입니다. 아파트 주차장을 완전히 본인 사유지처럼 쓰고 있어 이 주민 모두의 골칫덩이죠. 너무 낡아 거의 폐차 수준인 차를 한자리에 주차한 후 몇 달째 빼지 않고 고정 주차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자동차를 이동하러 갔더니
아니, 이봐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내 차에 물 튈까봐 뭐 조치하는 거예요. 왜요?
아니, 조치는 무슨 조치? 오늘 주차장 전체 청소날이잖아요. 차 빼야 될 거 아닙니까?
아이, 뭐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차를 빼기는커녕 차량 주변에 테이프를 둘러놓고 이곳은 물 청소 금지 구역 이렇게 메모까지 붙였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엔 공사로 차를 뺄 일이 있었는데 전혀 응답이 없어 주민들만 피해를 받습니다.
아니, 진짜 이 사람 진짜 큰일 날 사람이네.
그러니까요.
아니나 그나저나 이러다가 응급차나 송바차 이용도 못하는 거 아니야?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불안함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관리사무소에 이야기해도 별 조치가 없고 볼 때마다 짜증이 납니다. 입주민이니 주차장 한 칸 쓸 수 있는 권리는 당연하지 않을까 싶다가도 한편으론 다른 주민에게 피해를 주고 또 위급 상황이 생길 수 있는 문제니 정말 큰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변호사님, 이런 경우도 형사처벌이 가능할까요?
야, 이거 문제입니다, 진짜. 이거 정말 이런 거면 이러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이럴 때는, 모를 때는 예, 여러분의 의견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파트 주차장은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다른 주민에게 피해를 준다면 당연히 형사처벌이 가능하다 하면 오고요. 아니다. 아파트 입주민은 누구나 한 자리를 차지할 권리가 있다. 형사처벌 대상은 아니다 하면 X입니다. 예, OX로 답변해 주세요.
네. 자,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 샵 5001로 보내주시죠.
김범선의 난리 법썰. 오늘은 아파트 주차장 빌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빌런, 악당 같은 사람이잖아요.
네. 예, 그럼요.
악역. 예, 얌체가 좀 있긴 있죠. 예, 이웃 간의 진짜 주차 문제 이게 예민하고 힘들어요.
아우, 그럼요.
주차 공간이 부족하거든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요.
근데 정말 이 사연처럼 주차장을 사유지처럼 쓰는 그런 사람들, 이게 문제 삼을 수 있을까요? 어때요, 변호사님?
아, 네. 일단 당연히 문제를 삼는 것은 가능하겠죠.
음.
다만 이게 민사로 할 것인지 형사로 할 것인지 아니면 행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인지는 좀 구분을 하셔서 오늘의 질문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할 문제인데요.
어. 아.
일단 주차장은 공용구역이기 때문에 특정 입주민이 사유지처럼 독점으로 사용할 권리는 당연히 없습니다.
음.
네.
물론 입주민으로서 주차장 한 칸을 사용할 권리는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사용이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주차 공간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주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차량을 장기간 방치하거나 다른 주민들의 이용을 방해하고 있는 경우에는 정당한 주차권 행사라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의견을 주셨는데 의견이 분분합니다. 5831님은 5 처벌받을 수 있다 하셨는데 아파트는 사유지라서 기본적으로 공권력 개입할 수 없지만 업무방해로 신고하면 가능하다는 사례를 들어본 것 같습니다.
네. 오. 아니, 용어가 보통 용어가 아니에요.
이분 법을 잘 아시는
<laughs> 예.
예, 변호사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분이신가?
아니, 난리법썰 6개월 들으면 저 정도의 어휘력은 나옵니다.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6개월 정도 하면 나도 김범선 변호사만큼 할 수 있다. 김기훈만큼 할 수 있다. 예.
네. 아, 그런가 하면 우리 권용숙님은 아니, 아파트니까 주차장 자리는 권리 아닌가요?
오.
X입니다. 우리 나리 아빠님은 후자 그러셨는데 X라고 해주신 것 같고. 어?
우리 1090님은 사유지라 처벌 근거는 없지만 특정 차량을 사용 못하게 했을 때는 재물손괴 적용 가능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이창용님은 누구나 자리를 차지할 권리는 없죠.
아.
임유리님 가능할 것 같은데요. 몇 번 경고 후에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7830번님은 아닙니다. 강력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처벌 가능해요. O. 김영자님도 O. 우리 김대규님은 처벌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단 그 사람도 청취, 달라 청취는 가능합니다.
<laughs> 그거는 뭐 그냥 패스죠.
오. <laughs> 네.
아, 의견이 분분한데 변호사님, 자, 그럼 오늘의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오늘의 정답은 O입니다.
네. 오.
예, 오.
오!
아, 처벌할 수 있어요.
예, 예.
오.
차량 방치나 주차 문제는 사실 형사처벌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죠. 보통은 관리사무소에서 이제 신고를 받아서 경고문을 부착하고 이후에 계속 이제 수회 반복될 경우에는 과태료 정도를 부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사연처럼 주차 빌런과 같은 행위가 계속된다면 아까 애청자분께서도 답장을 주셨는데 업무방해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네.
업무방해란 허위사실의 유포, 기타 위계 또는 위력을 행사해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실제로 다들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송도 캠리 불법 주차 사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업무방해죄가 인정이 되어서
아.
네.
법원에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된 사실이 있습니다.
아, 기억나요. 그 사건. 예, 주차장을
그러게요.
예, 맞아요.
막았잖아요. 예.
네.
아, 좀. 근데 그 정리해 보면은 결국 이제 민사나 과태료 같은 행정처벌 이외에도 이렇게 형사처벌이 가능해졌다는 얘기죠?
예. 세 가지 처분이 모두 가능합니다. 행정적으로는 이제 긴급 차량 통행을 방해하거나 아파트 주차 규정을 위반할 경우에 관리사무소에서 1차적으로 경고를 하고 그 행위가 계속 반복되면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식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주차 빌런과 같은 행위가 계속되고 더 나아가서 주차를 할 수 없도록 입구를 막거나 그 이제 주차 공간을 막게 되면 관리사무소 업체가 주체가 되어서
어.
음.
그 빌런 상대방을 업무방해죄로 고소해 처벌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아가서는 민사적으로는 방치된 차량 때문에 다른 주민들이 불편을 겪거나 실제 피해를 본 경우라면 민사상으로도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음.
아니 근데 뭐 법적으로 처벌 가능하다 좋습니다. 근데 지금 주민들이 당장 불편을 겪는 경우에 뭐 일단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니까 견인 같은 조치는 할 수 없는 건가요?
일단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관리규약상에 뭐 그런 내용이 없고 한다면
음.
음.
아파트 주차장은 사유지로 보기 때문에 공공기관이 바로 차량을 견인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음.
공공도로에서 방치된 차량이라면 도로교통법에 따라 견인될 수는 있겠지만 아파트 주차장은 보통 관리사무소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은 문제죠.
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사무소가 경찰에 주차 빌런을 업무 방해로 고소를 한다면 경찰이 압수 견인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실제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도 차주를 업무 방해로 고소하여서 경찰이 이를 인정해서 주차된 차량을 압수 견인한 일이 실제 있었습니다.
맞아요.
주의할 점은 이 경우 신고가 아니라 그 관리사무소가 직접 경찰서에 고소를 해야 하고 112 신고만으로는 안 된다는 사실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관리사무소에도 얘기를 해야 되고 112에도 얘기를 해야 되고 정말 실제로 보면 또 이렇게 어이없는 사건들이 많이 있다니까요.
네.
네.
근데 사연으로 돌아가 봐서 사연 중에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정말 이 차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 위급한 상황도 있을 수 있고 이때는 정말 과태료 문제가 아니고 큰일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심각한 문제죠. 만약 소방차나 구급차가 들어와야 할 긴급 상황에서 차량이 방해를 해서 진입을 할 수 없다면 이건 단순한 주차 문제가 아니라 이때는 공공의 안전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음.
이 경우 역시 공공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도로교통법은 적용되지는 않지만 소방기본법이나 응급의료법에 따라서 처벌될 수 있고 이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사연자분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네, 일단 막바로 뭐 업무방해로 고소하는 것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일단은 아파트 내 문제는 관리사무소에 정식으로 민원을 넣고 관리규약에 따라서 차량 소유주에게 경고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막 뭐 청소를 해야 하는데 청소 못하게 하고 입구 막고 계속적으로 이런 행동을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찰서에 이제 고소장을 정식으로 접수를 하셔서
음. 네.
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싸우지 마시고 예, 고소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laughs> 마지막으로 예.
<laughs> 자, 김범선 변호사께 연락 주시고.
네, 김범선 변호사의 조언 한마디?
공영주차장은 함께 쓰는 공간입니다. 당신만의 영원한 주차 자리가 아니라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도 법무법인 법승의 우리 김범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